돼요. 저도 예를 들어서 집에 뭐 일이 생겼다. 인정이 바로 되는 줄 아세요? 안 되죠. 큰일이 생기면. 받아들이기 힘들죠. 처음에 당연히. 그죠? 근데 그걸 알잔 말이에요. 내 마음이 왜 괴롭냐. 아, 내가 받아들이지 못해서 이렇게 괴로운 것이구나라는 것을 알잔 말이에요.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괴롭지. 받아들이면 괴로울 일이 뭐가 있어. 어, 무엇이든지 생기는 대로 받아들이는데 괴로울 일이 뭐가 있어. 어, 무슨 일이든지 생기면 그럴 수도 있다라고 넘어가는데 뭐가 힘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잘 되면 잘 놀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옆에서 누가 왁 해도 안 놀래요. 그러니까 저희 집에 아들이 요즘 계속 시도하는 게 저를 자꾸 놀래키려고 시도를 해요. 제가 잘 안 놀래거든요. 그 마음의, 마음 자세가 항상 그럴 수도 있다라는 자세인데, 어, 뒤에 갑자기 사람이 놀랄 수도 있다라고 하고 있는데 왁 한다고 놀래겠어요? 안 놀래거든요. 어. 자기 틀에 갇혀있는 사람은 그렇게 보면은 좀 쉽게 변화의 충격에 약하죠. 뭔가 조금만 변화가 생겨도 내 틀에 다 고집을 하고 있으니까 그 틀 조금만 벗어나면 충격을 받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게 알기 전에는 그 변화 때문에 내가 어렵다 생각하잖아요. 근데 알고 나면은 아, 내가 내 틀을 많이 고집하고 있었구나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원인이 전혀 상관되는 원인이거든요. 그래서 나를 돌아보게 되면은 더 이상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변화를 가지고 내가 싸우지 않게 되는 거예요. 지금 나무님 계속 싸우고 있잖아요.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그러한 일들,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는 것들, 이거 갖고 자꾸 싸우고 있다고. 스스로 막 싸움을 건다고. 스스로 싸움을 거니까 괴롭잖아. 그죠? 자기가 싸움 걸어서 괴로운데 자기가 싸움 거는 거 못 보니까 힘들잖아. 어, 내가 왜 이런 거지? 이렇게.